에코프로 그룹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슈퍼리치입니다. 자, 최근 시장 여러분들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당연히 뭐 이차전지 쪽 관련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것도 사시고 저것도 사시고 간혹 가다가 아우 슈퍼리치 이차전지 너무 과하게 추천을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셨던 분들도 분명히 계셨을 것 같은데, 지금은 여러분들 어때요? 우리가 너무나도 편안하게 수익적인 부분이 잘 따라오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늘 강조를 드렸잖아요. 뭘 강조를 드렸냐면은 태풍이 불 때는 우리가 태풍 중심에 들어가야지만 편안하게 수익적인 부분이 당연히 따라올 수밖에 없다. 그러면은 지금 태풍의 시작은 어디서 시작이 됐다? 이차전지로부터 당연히 시작이 됐기 때문에 나는 이차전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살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다 추천을 하면서 지금은 편안하게 또 수익적인 부분이 잘 따라오고 있다라고 보시면은, 지금 시장 상황에서 내가 이차전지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좀 소외감을 느낄 수밖에 없다. 그렇기 때문에 항상 태풍이 불 때는 이 태풍이 어디서부터 시작이 됐는지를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체크를 하시는 것도 당연히 중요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제가 최근에도 여러분들한테 제발 에코프로 없으신 분들은 뭐 있으신 분들도 그렇고 없으신 분들도 그렇고 포스코홀딩스는 제발 좀 사세요. 사십만 원 이하에서는 눈을 감고 사든지 아니면 뭐 한쪽 눈을 감고 사든지 아니면은 뭐가 됐든지 간에 무조건적으로 좀 비중 오버하셔서 좀 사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, 너무나도 어때요? 편안하게 포스코홀딩스가 오늘 시장에서 상승적인 부분이 잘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오늘 뭐 수급적인 부분에서도 포스코홀딩스가 좀 쫙 빨아들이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는 당연히 에코프로도 그렇고 에코프로 비엠도 그렇고 뭔가 잔잔한 흐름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이차전지 안에서도 지금은 순환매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막 급하게 생각을 한다라기보다도 뭐 이걸 샀다가 저걸로 옮겨갔다가 또 이걸 샀다가 저걸로 옮겨갔다가 이렇게 한다라기보다도 그냥 이차전지가 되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끌고 가셔야지만 또 좋은 수익적인 부분이 따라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, 제가 최근에 뭐 이차전지는 어떻게 보면은 진짜 집요할 정도로 굉장히 많이 밀었던 부분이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는 뭐 포스코홀딩스도 그렇고 에코프로도 그렇고 포스코 퓨처엠, 금양, 코스모, 신소재, 뭐 삼화알미늄, 티씨씨 스틸, 이게 다 뭐예요? 이차전지다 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, 또 여기서 보면은 뭐 포스코홀딩스도 편안하게 오십육 퍼센트의 수익 인증적인 부분이 나오고는 있지만 저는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나 포스코홀딩스 아직까지도 팔 생각이 없다. 제가 주말 커뮤니티에다가도 여러분들한테 좀 같이 공유를 해드렸던 부분이 있는데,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제가 보고 있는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렸던 부분 여러분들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이왕 이렇게 된 거 여러분들이 그냥 어 슈퍼리치 개인 채널 오픈을 했구나 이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한 번씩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이 수익 낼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무조건적으로 디테일하게 설명 많이 해드릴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쓱 지나치지 마시고 우리가 원하는 거는 좋은 설명, 좋은 수익적인 부분을 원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
자, 그리고 지금 에코프로도 저는 뭐 추천을 드리면서 지금 뭐 칠백 퍼센트의 수익 인증적인 부분이 나오고는 있지만 아직까지도 뭐 팔 생각은 전혀 갖고 있지는 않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. 이차전지는 뭐가 됐던지 간에 저는 지금도 팔 생각이 없다라고 보시면은 지금 딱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 포인트는 분명히 있다. 지금 보면은 공매도 포지션 정리하자 숏 스퀴즈로 급등, 그 다음에 팔월 엠에스시아이 한국지수 편입 기대감도 뭐 영향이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, 지금은 엠에스시아이 지수에 대해서 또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는 포인트가 뭐냐면은 당연히 외국인들의 자본이 유입이 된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. 우리가 최근에 지수 같은 경우도 외국인들이 들어와 줘야지만 상승이 잘 나왔고, 지수가 하락적인 부분이 나왔을 때 보면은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고 나갔었잖아요. 근데 지금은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에코프로의 외국인들이 짱짱하게 또 추가적으로 들어온다라고 하는 부분이 당연히 또 주가에 대해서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, 또 엠에스시아이 지수에 편입된 종목들은 기관 투자자들이 당연히 패시브 자금이 의무적으로 또 들어올 수밖에 없다. 그러면 외국인도 들어오고 집 나갔던 기관들도 다시 한번 들어온다. 그러면은 당연히 우리가 주가 상승에 대해서 기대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, 지금 뭐 엠에스 지수 편입이 되면은 최소 일조 원의 매수가 들어올 거고, 지금은 공매도 잔량 같은 경우에도 일조가 넘게 남아있는 부분이 있는데, 그러면은 당연히 이 이조가 언젠간이라도 좀 들어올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당연히 주가 상승에 대해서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는 거고, 또 여기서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숏 스퀴즈로 급등이 나왔다라고 하는 부분, 이 숏 스퀴즈가 뭐냐면은 강제로 어떻게 보면 청산을 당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막 신용매매 아시잖아요. 신용매매 했을 때 반대매매 당했기 때문에 반대매매 조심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 한 번씩은 뭐 들어보셨던 분들도 계셨을 것 같은데, 이거 반대매매처럼 마찬가지로 공매도 세력들이 강제로 또 매도를 당하는 거를 숏 스퀴즈라고 해요. 그래서 숏 커버링보다도 숏 스퀴즈가 일어날 때 폭발적인 매수세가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제가 오늘 좀 예상을 하는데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정말로 폭발적으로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다. 이것도 숏 스퀴즈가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요때 당시 이십 퍼센트 상승적인 부분이 요렇게 나왔을 때, 고가가 이십일 퍼센트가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을 때도 요때도 당연히 숏 스퀴즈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금양 같은 경우도 여기서 요렇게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요렇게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을 때 요것도 뭐다? 당연히 숏 스퀴즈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공매도 숏 스퀴즈가 어떻게 보면 좀 나오다 보면은 백 퍼센트의 상승적인 부분을 좀 끌어올리는 부분이 있는데, 최근 시장 같은 경우에도 공매도들이 지틀에 걸려서 오도 가도 못하고 지금 어떻게 보면은 어 이거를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것들도 지네들끼리 막 엄청 고민을 때리고 있을 거예요. 막 옥상 올라가서 담배나 푹푹 피면서.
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공매도 세력들도 하루라도 좀 빨리 롱으로 베팅을 해야지 숏에서 버티면서 물타면서 골로 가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철저하게 좀 공매도 세력들이 개인들한테 좀 약점이 좀 잡힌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공매도 세력들이 계속해서 좀 무너지고 있는 거고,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나라 역사상 공매도가 이렇게 박살이 나는 경우는 어떻게 보면 처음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역사적 한순간을 같이 하고 있는 사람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공매도 세력들도 어떻게 보면 빨리 청산을 하고 나가는 게 좀 뭐 유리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적인 부분이 들고, 결국에는 뭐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제가 개인들이 훨씬 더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, 결국에는 어때요? 개인들이 유리해지고 있는 지금의 시장 상황이다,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저는 뭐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차전지 쪽 제 스탠스는 지금 뭐 바뀌진 바뀐 거는 없어요. 오히려 중간중간에 흔들어가는 흐름적인 부분이 나왔을 때 어, 나는 빠졌을 때 어, 추가적으로 더 사야겠다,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뭐 중간중간에 쉬어가는 흐름에 대해서 같이 뭐 멘탈적인 부분 털리거나 아니면은 어, 이거를 바꾸고 뭐 다른 걸로 사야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한다라기보다도 좋은 게 있으면은 그냥 지금은 뭐가 됐든지 간에 쭉 끌고 가야지만 좋은 또 수익적인 부분이 만들어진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